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요나서 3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당신의 니느웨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 이하에 기록된 그 탕자를 사랑하는 아버지의 기사는 사랑스럽지 않고 또 사랑하기 불가능한 그 죄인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모티프로 하는 그 주님의 비유입니다. 당시 유대 문화에서 이 멀쩡하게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자신의 몫이라고 유산을 요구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정말 충격적인 그런 스캔들이었는데요. 이렇게 유산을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요구하는 것은 나는 아버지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미였으니까요. 지금도 만약 저의 아이들이 어차피 엄마 죽으면 받게 될 유산 미리 땡겨주세요 한다면 저는 무척 괘씸하게 여겨질 것 같아요. 사실 남편과 저는 물려줄 유산은 오직 신앙 유산밖에 없고 물질적으로는 빚이나 <laughs> 물려주지 않았으면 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지만요. 이 요구는 미리 상속을 하면 아버지가 살아있는 동안 더 많은 자산을 축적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버지나 공동 상속자이자 두 배의 유산을 상속받게 될 이 탕자의 형에게도 막대한 손해를 끼치는 일입니다. 그러니 부자지간이나 형제간의 도리에도 어긋나는 민폐였죠. 이런 여러 정황에도 불구하고 그 속을 알 수 없는 아버지는 이 금쪽이 이 탕자의 요청을 들어주죠. 예상대로 이 탕자는 한몫 단단히 챙겨서 먼 나라로 가서 원 없이 흥청망청 돈을 탕진하게 됩니다.
돈도 다 떨어지고 하필이면 그날의 나라에 가뭄이 들어서 먹고 사는 문제가 이제 시급해지자 탕자는 유대인들이 혐오하고 또 꺼리는 이방인들이 하는 일인 이 돼지 치는 일로 연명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여의치 않아서 결국은 죽지 못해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되죠. 용서를 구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당장 굶어 죽게 된 마당에 부자 아버지 집의 일꾼들도 지금 자신의 처지보다 풍족한 것이 생각났기 때문에 품꾼이라도 그렇게 아버지한테 고용돼서 배를 골치 않겠다는 그 추루하고 야무진 계획을 세운 거예요. 돌아오는 거지꼴의 아들을 척 보고 알아챈 아버지는 보기에도 민망한 뜀박질로 아들을 환대하고 이 기이한 광경은 동네 사람들의 큰 볼거리가 되죠. 유대 사회에서 치렁치렁한 옷을 입은 존경받는 어른이 이 경기장에서 경주자가 달리기 하듯이 이 뜀박질을 하는 것은 그야말로 웃음거리가 되기에 충분했기 때문이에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아들을 불쌍히 여겨 환대한 아버지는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아들로서의 지위를 회복시켜주고 또 자신을 비웃던 동네 사람들을 초청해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집으로 돌아오던 큰 아들이 이 소식을 듣고 분개하게 되죠. 아버지의 그 동생에 대한 이해 불가한 사랑과 환대와 이 동생의 회복은 형에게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오로지 동생이 자신에게 또 이 가문에 재정적인 손해를 또 그 명예에 누를 끼친 것에 대한 원한으로 이 아버지와 동생을 원망하게 돼요. 주님은 마태복음 9장 13절에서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려고 왔다고 하신 말씀을 회화적으로 오늘 그 탕자의 비유를 통해 보여주셨죠. 우리의 됨됨이에 연연하지 않으시고 오직 주권적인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의 과거와 또 현재와 또 앞으로의 모습을 점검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받은 구원을 당연한 것처럼 마치 우리에게 받을 자격이 있었던 것처럼 누리고 소유하고자 하는 우리의 이기심과 하나님의 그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한 무지를 보여주는 탕자들의 비유는 오늘 우리가 상고할 요나서 말씀과 그 결을 같이 합니다. 탕자를 사랑한 이 이해에 불과한 하나님 은혜의 수혜자인 우리에게 내 것이 다 내 것이니 내가 너에게 거저 주었던 것처럼 무한한 사랑을 베풀었던 것처럼 너도 가서 거저 주라고 우리를 보내시고 또 만나게 하신 나의 니느웨는 어디일까요? 그 니느웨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앞에 큰 성, 곧 존귀한 하나님의 니느웨임을 깨닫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과 원수였던 그 니느웨였을 때 거저받은 그 생명의 복음을 나눔과 섬김으로 일어나 가서 담대히 외치는 선지자적인 사명 말씀을 통해 넉넉히 감당하는 하나님 앞에 큰 성도와 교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나 선지자는 선지자 엘리사 이후에 북이스라엘이 비교적 번영을 누리던 여로보암 2세 때에 활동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과 이방 나라들의 그 철천지 원수 같은 그 잔인한 앗수르의 니느웨 성에 심판을 선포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피해 달아났죠. 도망가던 그가 다시스행 선박에서 쿨쿨 잠에 빠졌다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폭풍을 만나 선원들에 의해 제물로 바다에 던져지게 되어 결국 하나님이 예비하신 큰 물고기의 뱃속에서 3일 동안 고통 중에 부르짖는 기도로 회개하고 사명자로 회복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바로 앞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니느웨 심판을 선포하라 하신 명령에 불순종했던 선지자는 회개와 구원의 감격을 통해 하나님 찬양을 회복하게 되자 동일한 명령임에도 순종할 수 있는 반응으로 나오게 되죠. 당시 니느웨는 고대 신흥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원수 나라였던 앗수르의 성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니느웨가 수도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때는 또 다른 신흥 강국인 바벨론에 의해 그 위세가 위축되는 시기이기도 했었죠. 이후 3, 40년 후에 결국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하나님의 심판의 몽둥이로 이 앗수르가 쓰임받게 되는데요. 요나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에는 그 패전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국력이 많이 약화되었기 때문에 선지자의 이 심판의 메시지에 반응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그렇게 학자들은 추측하고 있습니다. 니느웨 성은 사흘길을 다닐 만큼 큰 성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도보로 하루길을 20, 30km로 잡는다고 한다면 사흘길은 60에서 90km 정도 되겠죠. 그러나 지도자부터 백성들까지 그동안의 환난과 악재의 이 삶도 또 마음도 가난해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선지자가 사흘길을 채 돌기도 전에 그냥 하루길을 다니면서 40일 이후에 니느웨가 성이 심판을 받아 무너질 것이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외치자마자 위로부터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우리는 이렇게 집단적인 회개의 역사를 부흥이라고 해요. 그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 구원의 단회적인 회심을 했는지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진정한 부흥의 역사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하나님 앞에 철저히 깨지고 낮아진 그들의 회개로 인해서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셔서 심판을 보류하셨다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심판의 예언은 다시 부상한 앗수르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할 때 성취되게 되죠. 잔인하고 폭력적이기 이를 데 없던 니느웨조차 이 구원의 기회를 주시려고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사랑의 대상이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요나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철천지 원수인 이 니느웨의 심판을 선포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시고 또 택하시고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보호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받는 이스라엘의 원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니 얼마나 기가 차는 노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받을 자격이 있는 이스라엘 같은 그런 사람들에게만 전하는 것이지 아무 자격도 또 그럴 만한 깜냥도 안 되는 니느웨 같은 앗수르 같은 망해도 싼 그런 나라에 하나님의 그런 보배로운 말씀을 전하라니 얼마나 속 터지는 일이었을까요? 그는 인자와 그 신실하심이 한이 없으신 헤세드의 하나님, 사랑과 공의와 자비가 무한하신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만 차별적으로 또 편애적으로 주셔야 하는 그 메시지를 이 자격 없는 니느웨에게 전하라고 하신 의도를 사실은 속으로 깨달았기 때문에 더 화가 났어요. 니느웨가 만에 하나라도 만약 회개한다면 정말 천지개벽할 일이 이스라엘 안에서도 수도 없이 목격했던 그런 기적 같은 일이 니느웨 성에서 발생하기라도 한다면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보나마나 자신을 물고기 뱃속에서 꺼내주셨던 것처럼 그 망해도 싼 니느웨를 용서하실 것을 체험적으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양한 선지서를 통해 보았고 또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깨닫게 되지만 하나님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시는 것은 사실은 망하라고 죽으라고 버리시겠다고 그렇게 작정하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용서할 테니 돌아오라는 부르심이자 기회이기 때문이죠. 선지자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그 헤세드의 사랑의 수혜자 아니었어요? 아니었나요? 불순종하는 죄인조차 용서하시고 기회를 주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물고기 뱃속에서 경험하지 않았나요? 주님은 주님의 그 많은 기적을 보고서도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그 구원을 선포하셨던 그 주님이 메시아이심을 부인하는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셨죠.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고난을 받았던 것처럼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서 사흘 동안 요나와 같은 그 고난을 받으실 것을 표적을 요구하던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실 때 요나의 그 고난의 비유를 말씀하셨었어요. 요나 선지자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한 악독한 니느웨 백성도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성민이라는 유대인들이 끝까지 이 성경에서 예언된 메시아이신 주님을 거부하자 그들의 완악함을 책망하시기 위해 요나 선지자의 표적을 언급하셨던 것이죠. 선지자는 이 하나님의 헤아릴 수 없는 헤세드의 사랑의 깊이와 너비를 체험적으로 알았기 때문에 니느웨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이 구원의 계획을 거부했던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우려했던 대로 사흘길 걸려 다 다니기도 전에 심판을 선포한 당일 지도자부터 비천한 하류민까지 회개하는 그 기적이 발생합니다. 그들은 가축들에게까지 회개하는 주인의 진심을 보여주는 퍼포먼스를 전시할 만큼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죠. 비록 그들이 하나님을, 여호와 신앙을 받아들였다고 볼 수 없는 것은 그들이 말하는 이 하나님은 보통 엘로힘이라는 그 원어인데 이 엘로힘은 우리들이 또 유대인들이 성삼위 하나님을 그렇게 또 능력의 하나님을 그렇게 지칭할 때 쓰는 표현이기도 하지만 이방인들은 이 엘로힘을 그냥 알지 못하는 어떤 능력 있는 위대한 신을 지칭할 때 엘로힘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그 7절에 왕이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쓸 때, 또 하나님을 믿었다고 할 때 이런 모든 표현들이 사실은 여호와 신앙에서 기인한 표현은 아니에요. 그래서 정말 이것이 정말 구원을 이루게 하는 진정한 회심이었는지는 확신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는 사람처럼 하나님을 예배한다거나 또 인격적인 교제를 나눌 수 없는 짐승을 통해서조차 자신들의 낮아짐을 표현하려는 그들의 간절함을 보여주는 그런 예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기다리셨다는 듯이 마치 거지꼴로 돌아온 아들을 맞으러 달려가는 구경거리로 전락한 그 아버지처럼 그들을 용서하셔서 40일 이후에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 멸망할 그들의 심판을 보류하시죠. 어떤 학자는 이런 니느웨의 그 회개의 역사로 인해서 이후 30, 40년 후에 북이스라엘을 정복하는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관대하게 대하는 그 계기가 되었다고 그렇게 평가하기도 합니다. 잠언 16장 4절 말씀처럼 악인조차 하나님의 택하신 성도와 교회의 유익을 위해 성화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이 역사적인 기록을 통해 깨닫게 되죠. 하나님은 멸망할 니느웨가 하나님 앞에 큰 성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 크다는 것은 은유적인 표현으로 존귀하다, 소중하다는 그런 뜻이에요. 크신 하나님보다, 위대하신, 광대하신 하나님보다 큰 것이 있을 수 없겠지만 그만큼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마음에 또 하나님의 그 중심에 너무나 크고 중요하게 여겨지는 존재가 바로 이 니느웨였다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니느웨가 하나님 앞에 무슨 장한 일을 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애지중지 하셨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공로와 업적으로 칭찬을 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도 언제나 나의 니느웨가 존재하지 않나요? 동생 탕자를 대하는 집안에 있는 형 탕자의 이기적인 시각으로 보면 천벌을 받아 마땅하고 다 멸망해야 할 대상이 늘 우리 앞에, 우리 옆에, 우리 가운데 있지 않나요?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의 시각에서는 나 또한 멸망할 니느웨였음에도 크다고 존귀하다고 여겨주셔서 창세전에 구원을 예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은 멸망할 니느웨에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이 모두 12만이나 되고 짐승조차 그 사랑하시는 피조물에 포함시키십니다. 니느웨의 구원을 극혐하는 선지자를 달래시죠. 마치 집 나간 탕자의 아버지가 집안에 있는 탕자에게 하듯이 말이죠. 집안에 있던 탕자는 아버지 마음은 털끝만큼도 헤아리지 못하는 지독히도 이기적인 유대인과 종교 지도자들이었고, 소위 구원받았다고 그 구원의 감격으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사람들이었고, 돌아온 탕자는 니느웨 같은 용서가 불가능한 그런 존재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에게 니느웨는 택하시고 부르신 요나 선지자와 마찬가지로 또 성도와 교회로 부르신 우리와 마찬가지로 존귀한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이에요. 성삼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사랑 안에서 창조된 피조 세계에 대한 아버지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clears throat> 여러분의 니느웨는 어디입니까? 생각만 하면 이가 갈리고 자다가도 분하고 억울해서 밤잠을 설치게 하는 그 사람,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큰 성 니느웨임을 깨닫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그는 아무 공로 없이 구원받은 나처럼 하나님의 큰 은총의 수혜자일 수 있습니다. 평생 집에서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일체 순종한 큰 탕자에게는 <clears throat> 자신의 구원이, 아버지 재산이 마땅히 또 당연히 받을 자격이 있는 그런 몫으로 여겨졌겠지만, 아버지는 내 것이 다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헤아릴 수 없는 큰 사랑을 값없이 계산하지 말고 그렇게 주라는 그 사명을 맡기십니다. 밉지만 싫지만 영원한 멸망에서 건짐받고 물고기 뱃속에서 회복과 사명을 받은 선지자를 부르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 앞에 존귀하다고 인정해 주시는 큰 성인 니느웨가 이전에 우리였음을 깨닫는 성도와 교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이기심과 탐욕에 저항해 일어나 가서 아직 주님께 돌아오지 않은 니느웨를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을 외쳐야 하는 그 복음의 사명자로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니느웨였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기까지 사랑하셔서 또 다른 니느웨로 보내시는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참으로 광대하시고 엄위하시고 아름다우신 그 하나님의 감당할 수 없는 죄인들을 향한 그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물붓듯 부어주셔서 우리의 이기심과 우리의 탐욕에 죽기까지 저항하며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경주자처럼 그 영혼을 향해 달려가는 참으로 세상에 보기에 민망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요 증인이요 또 하나님의 말씀의 수종자로 승리할 수 있는 저희 모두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보배롭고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